자, 일단은 요거 들어왔습니다, 형들. 요거 들어왔고요. 이거 짜불칸이에요. 짜불칸.
라그라의 맹세를 이행하러 왔다.
불칸 도전은 20번 넘게 했고 지칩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저렇게 지치니까 해자 패키지를 그걸로 내놓은 거야. 15개짜리들로. 이거 또 샀네. 근데 불칸 하려고 도전을. 567, 305, 632. 좀 마음 놓고 해도 괜찮긴 하지. 요 8T에다가 7776, 77이고 오사룬에 779에 7펜에 3연각. 손칼렉이 몇이죠? 68, 3, 6전스, 68 6전스. 템 빼면은 이러면은 이제 이각풀이잖아요. 삼각풀에다가 이제 사은하수네요. 삼각풀 사은하수 템컬 68에 6전스 5면코 계정. 이러면은 이제 몸만 판다 쳤을 때 각인템이 많지 않으면은 350을 넘길 수가 없어요. 왜냐면은 템컬 70 이상의 7전스 계정들도 그 가격에 이미 올라와 있는 게 많기 때문에, 그러니까 몸만 파라고 했을 때는 딱 그렇게 그거보다 훨씬 낮아야 되고, 템까지 더하면 그거보다 더 낮아야 되고요. 템을 더하면 이제 몸값이 확 낮아집니다. 뭔 말인지 아시죠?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지금 이거랑 이거 맨 처음에 들어간 이거랑 비교를 했을 때 이게 지금 8T 올칠합세 7전스 수입샷 있는 거잖아. 그 다음에 이게 8전스가 가능한 계정이잖아. 3연코니까 미래에 8전스가 가능한 계정이잖아요. 근데 요거를 지금 150에 해놨잖아. 뭔가 템이 500이라서. 근데 막상 팔면 400 나온다 쳐도, 그러니까 이 정도 템으로 통 팔 거면은 이거보다도 낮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지 입질이 온다는 거죠. 근데 이 형 같은 경우는 가격을 안 적어놔서 내가 알려주려고 하는 겁니다. 가격을 지금 안 적어놨잖아. 잘 모르겠다고 하시니까. 앞에 불칸 1000짜리들 보셨잖아요. 그거보다는 당연히 낮아야 되는 거고, 불칸 템컬렉 80에 7전스 계정들, 기간티까지 있는 8전스 계정들 봤으니까. 실렉의 시급 풀이고요. 아템은 472, 명중 624, 치명은 244에 더블 190, 무중은 393에 스중 468, 478, 15씩 올라가죠. 스네는 2459, 상적은 261.
라그라의 맹세.
또 라그 초월의 1승이고요. 그리고 애초에 1승 곱하기 2마리.
붉은
8, 12, 16, 20, 2, 4, 2, 8, 32전설.
그 사람
스스로 개척하겠어.
일단은 7개, 8개, 9개, 10개 열려서 20개, 22개, 2승은 2개.
최초의 물에서 태어난 번째 딸.
거인의 후예에게 패배는 없다.
저런 공수는 무조건 팔려요. 지금 그냥 명코도 8천만 있는데 놔두면 팔리는 거고, 어차피 가격이 너무 싸가지고.
나는 달빛의 감시자, 에바의 눈입니다.
올초고요.
라그라의 맹세를 이행하러 왔다.
올초에다가 16, 9, 12, 15, 18, 21, 24, 27, 30개, 35. 올초에 35승.
라그라의
이게 풀이고요. 발 3단인데 일정을 해놨고요. 정령화를. 그리고 여기 아나킨 박아놨고 정령화까지 해놨고요. 린 1단에 파 3단.
전인 풀에 올융에다가 1정이고요. 정용화 요거 하나 해놨고, 영웅은 7개 빠지고요. 이것도 올융 같은데? 올융에다가 1, 2, 3, 4, 5, 5정이네. 올융이 5정. 희귀는 9개 빠지고요. 템컬렉은 68.9, 97, 90, 62, 34개. 이벤트는 71이고요. 영구 풀이네요. 영구 풀이고, 코는 93.9, 24, 21, 22, 23전설, 23전에 66, 각성 풀, 12, 10, 12단계, 10, 19 2단계, 이건 풀이고, 11, 11, 11에 2단계, 빨리에 풀이고, 999 2단계, 199 2단계. 삼각풀 뜨문뜨문해서 삼각풀 돼 있고요. 방탄 은하수, 은하, 10의 2단계, 92, 은하, 은하, 7362, 서약은 5일이고, 이것도 뭐 바꿀 거 없네요. 바꿀 거 없고, 활 하나만 바꾸면 되겠다. 활 좋네. 요거 마도사 영스풀 6전스입니다. 영스풀에 6전스 리스트 포함이고, 오명코에 이머디고요. 오브 영스풀 속공이 백덤 제외고, 그 다음에 프록시마까지 있고, 임페의 어소까지 있네요.
자, 하이드에 이도버프 있고요. 연계는 34개 냅니다. 3개 빠져가지고 34개. 전개는 임페방어에서 2개. 명코가 지금 354만, 신탁은 4281만. 아티 둘 다 해놨고 영웅 3개고요. 명코도 파축 완에 아축은 5안이네요. 오명코까지 다 쓴 계정이고, 부적은 지금 4, 5, 6, 7, 8 있네요. 4, 5, 6, 7, 8층 있고, 재련도 좋네. 이것도 잘 해놨네. 방사작은 저거 하나 있네요. 목걸이 하나 있고. 6, 20, 24, 28, 320, 260, 400, 402, 450에다가 460, 470까지 가겠네. 어차피 템 따로가 되기 때문에 템은 470 잡으면 될 것 같고요. 40에다가 그냥 방사만 50 잡고 나머지 다 싹 다 40 잡고요. 이런 거 다 빼버리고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이렇게 하면 되고, 그냥 라그에르 있는 불칸 도전되는 이제 삼각풀의 사은하수 계정 6전 씁니다. 거기다가 이거를 지금 생몸으로 했을 때 이 정도에는 올려낼 거예요. 이렇게 해도 아마 즉시는 안 팔릴 겁니다. 이 가격이. 알겠습니다. 자, 180에서 650 하고요. 50,250. 요렇게 올려둘게요, 형들. 이게 보통 평균적으로 올리는 가격이니까. 자, 요렇게 해둘게요. 가져가실 분 있으면 지금 가져가셔도 돼요. 자, 225번으로 올려둘게요. 225번. 아, 가능하죠, 형님. 근데 이제 기대를 안 하고 맡겨주셔야 됩니다. 불칸 도전.
스카이워커님 슈퍼채팅 7,500원 감사합니다. 불도 가능한가요?
요 짜풀칸, 225번으로 다시 올릴게요, 형들. 225번. 저런 거 도전하고 안 나오면 바로 나가야 돼.